얼른 가요, 먹고 싶어요!
학교에서 배운
난타 공연이 기억나요. 난타! 배우고 싶어요!
싶어요. 인권교육을 가르쳐주시는 신혜진쌤 보고 싶어요. 신혜진쌤 그리워요.
남구장애인복지관에서 배운 파워포인트 잘 배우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개인 방역 5대 핵심수칙. 제1수칙, 아프면 3, 4일 집에 머물기. 제2수칙, 사람과 사람 사이 그 발 간격 건강 거리두기. 제3수칙, 30초 손 씻기, 기침은 소매.
H, H.
제4수칙, 매일 2번 이상 환기, 주기적 소독.
누나 건강해.
너도 마찬가지야.
제5수칙, 거리는 멀어져도
누나.
너 입원했을 때 너 보고 싶었어.
마음은 가까이.
나도 마찬가지야. 나도 너 완전히 보고 싶었어.
너 방 안에 있을 때 보고 싶었어.
나도 마찬가지야. 나도 너 많이 보고 싶었어.
복지관에 가고 싶어요.